안녕하세요. 이상주방송입니다. 교회가 지금까지도 사도시대 때 쓰는 말을 그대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목사인 우리의 잘못인데 대표로 말하면 성령 세례 같은 경우, 또 성령이 기름 붓듯 해달라는 말, 이런 것이 제대로 해석 없이 쓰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지금은 사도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은 사도시대가 아니지 않느냐 하는 주제로 생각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주께서 경영하시는 방식의 차이와 관련하여 생각했습니다. 즉 주님께서 자기 교회를 다스리시는 방식이 시대마다 다 다르지 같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크게는 구약과 신약이 다스리는 방식이 다른데 그런 통치 방식의 차이를 잘 몰라서 생기는 심각한 오해를 한 6차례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신약 시대라도 사도 시대 때는 오늘 우리 시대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럼 다스리는 방식도 지금과는 다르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그런 점을 쉽게 볼 텐데요. 지금과 다른 점이 참 많습니다. 서신서, 특히 은사 문제 같은 건 지금과 다르고, 사도행전에는 특히 구약시대처럼 환상이나 기적 같은 초능력이 나옵니다. 사도시대라서 그렇습니다. 그때는 주님께서 지금 우리 시대와 다른 방식으로 자기 교회를 대하셨기 때문입니다. 대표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초능력입니다. 지금에는 볼 수 없는 기이한 일이 동반되었다는 것입니다. 좀 더 이해를 위하여 먼저 사도시대라는 점, 지금은 사도가 없지 않습니까? 신약 성경을 읽을 때는 특히 사도행전은 사도시대라는 점을 생각해야 하고, 또 계시시대라는 점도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계시란 하나님이 자신을 직접 알리신 걸 말하는데 지금은 성경 말씀을 쓰셔서 알리고 깨닫게 하시지 않습니까? 지금도 은사주의나 신비주의 교회는 직통하는 걸 종종 말하는데 꼭 무슨 신비주의가 아니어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면서 성경 말씀보다 개인, 특히 목사의 심정, 느낌, 감동 같은 거를 바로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는데, 이런 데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계시 시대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직접 계시를 못하셔서가 아닙니다. 질서 있게 주관이 아닌 객관적으로, 또 직통하실 때처럼 직관으로 알리시지 않고 객관적으로, 논리적으로, 자서 있게 전체적으로 가르치셔서 우리의 사고를 사상의 계통으로 세우셔서 세상 사람보다 월등하게 인생의 방향을 바로잡고 살도록 하시기 위하여, 교회를 알고 알 것을 좀 알도록 하시기 위하여 기록 계신 성경을 주셨습니다. 성경을 통하여 다스리시는 것을 원칙으로 세우셨습니다.
지금도 주님이 직접 말씀하시려면 성경을 주실 까닭이 없지 않습니까? 방대한 말씀을 주실 까닭이 없습니다. 그냥 간단히 몇 마디만 하고 다 특정인이나 목사가 하는 말, 하나님이 하셨다는 직통하는 걸 듣고 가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속지 마십시다. 계시 시대에는 하나님이 직접 여러 방식으로 알리셨습니다. 사도 시대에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님께서 직접 계시하시던 때입니다. 왜 그렇죠? 아직은 신약 성경이 없던 때라 구약과 마찬가지로 직접 계시해야 하는 때입니다. 소위 직통하시던 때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와 전혀 다릅니다. 만약 지금도 성경이 없다면 아마 그때처럼 계시를 직접 하셨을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이래라 저래라 하시더라 할 것입니다. 지금은 구약시대도 사도시대도 아닙니다. 사도시대는 신약이라도 계시시대라는 점을 생각해야 하고, 그리고 비상시기라는 것도 생각해야 합니다. 사도시대는 비상시기입니다. 이는 특히 사도행전을 볼 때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인데요. 그래야 바른 해석이 됩니다. 주님의 말뜻을 바로 알아먹게 됩니다. 사도행전은 사도들이 살아있을 때까지의 행적입니다. 주님의 행적, 하나님 나라의 확산, 하나님 나라 기관인 교회의 확산을 사도들이 살아있을 동안에 이루어진 것을 기록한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복음서는 예수님의 행적이지 않습니까? 사도행전은 사도들이 살아있을 동안의 기록입니다. 사도들이 살아있을 동안 교회가 형성되고 확산되는 것, 즉 하나님 나라가 교회 형태로 나타나고 발전하는 것을 추적하면서 기록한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그 시대가 비상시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지 않습니까? 바로 성령이 임하여 형성된 사도시대의 교회가 당시 땅끝인 로마까지 복음이 증거되고 교회가 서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라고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사도들이 살아있는 동안 당시의 땅끝인 로마나 혹은 스페인까지 복음이 증거되고 교회가 서야겠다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사도들이 중심이 되어 움직이는, 즉 당시 복음 증거에는 기적이 동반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렇게 사도시대, 계시시대, 그리고 비상시기, 이 세 가지 정도를 함께 생각해야 합니다. 계시시대라는 것, 즉 주께서 직접 계시하시던 때라는 것, 요즘 같으면 기록 계신 성경을 통하여 깨우치시는데 계시하시던 때는 주님께서 직접 알려주실 때입니다. 사도시대 때도 그러했습니다. 구약과 마찬가지로 주께서 자신을 직접 가르쳐 주시는데 그때 꿈이나 환상 또 기적 등의 신비한 초능력이 동반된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씀만 하셔도 될 텐데 초능력이 동반된 건 그 당시 시대상 때문입니다. 구약시대 같으면 예수님을 저 멀리 보고 믿던 때라, 희미하게 보고 믿었던 때라 우리처럼 예수님을 밝히 알고 믿은 것은 아닙니다. 그 때문에 마치 어린아이들을 대하듯이 가르치셨습니다. 주님 자신이 어떤 분이고 어떤 일을 하신 분인지를 알리실 때 어린아이를 대하듯 눈으로 볼 수 있게 시청각으로 또 현실적으로 행복 물질을 직접 주신다든지 저주도 직접 내리신다든지 하셔서 가르치셨습니다. 특히 초능력이 동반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도시대 때도 신약이지만 아직은 비상시기이고 사도시대이고 또 신약 성경이 없던 때라서 비슷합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성령이 불같이 강림하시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현상, 방언 등이 초능력이 동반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유는 아주 쉽게 속히 주님의 말씀인 것을 알도록 기적 등이 동반된 것입니다. 사도시대니까 신약인데 구약시대와 전혀 다른 시대인데도 말씀을 깨우치실 때 기적 등 초능력이 동반되었습니다. 신약인데도 그렇게 하신 건 계시하시던 때라 신약 성경이 아직 없던 때라서 그렇습니다. 초능력이 동반됐다는 건 당시 은사를 이해하는 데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은사를 다 주시지 않습니까? 물론 은사주의자들은 특정인에게만 주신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은사란 쉽게 말하면 마치 우리 지체의 각각의 역할을 말하는데요. 우리 신체의 지체는 다 자기 역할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 역할을 다하여 결국 한 사람의 인격을 나타내지 않습니까? 그처럼 교회의 은사는 다 그리스도의 지체에게 주어진 역할입니다. 자꾸 신비하게 생각하도록 너무 많이 가르쳐 놔서 참 힘든 문제인데, 그리스도에게 연합이 되는 게 그리스도인이고 연합체가 교회인 우리인데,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리스도에게 연합이 됩니다. 그럼 우리 모두는 개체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는데, 그 그리스도의 지체 분자들이 다 역할을 다하여 결국 그리스도의 한 사람을 나타내는 것이 이게 교회인데, 그것이 은사인 은사 문제는 나중에 교회와 관련하여 좀 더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도시대 당시는 초능력의 은사, 소위 병 고치는 은사나 방언의 은사 같은 은사가 주어졌습니다. 그건 당시 사도시대의 특수 상황 때문입니다. 계시를 하시던 때라, 또 신약 성경은 아직 없어서 계시하시던 때입니다. 지금 우리가 성경 계시를 바로 읽고 깨닫기 위하여 지난 6차례는 구약을 좀 이해할 수 있었을 텐데 지금은 사도시대가 아니라는 점, 신약 성경에서 하신 주님의 말씀을 바로 알아먹기 위하여, 특히 사도행전에서 하신 주님의 말씀을 바로 알아먹도록, 주님의 말씀을 바로 알아먹기 위하여 시대상을 좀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계시시대라는 것, 또 비상시기라는 것, 또 사도시대라는 것입니다. 계시시대, 비상시대, 사도시대, 이것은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비상시기란 사도시대가 비상시기라는 것입니다. 즉 사도들이 살아있을 동안 사도들이 죽기 전까지 당시 땅끝인 로마까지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서야겠다는 것입니다. 비상적이죠. 그게 사도행전 1장 8절의 명령의 본뜻입니다. 사도행전의 중심 구절이 1장 8절에 예수님의 명령이지 않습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예수님의 명령을 놓고 사도행전이 기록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땅끝에 속하여 살고 있는데 이런 점에서 당시 땅끝과 오늘 땅끝은 간격이 좀 있습니다. 사도시대의 땅끝은 당시 로마나 스페인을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 오늘 우리에게는 땅끝은 당시와 다르죠. 아직도 교회가 없는 지역이겠습니다. 물론 교회가 없는 지역은 거의 없는데 세계적으로 교회가 다 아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시대와는 훨씬 다른 시대입니다. 다만 파급하여 아직도 어두운 곳, 복음의 빛이 비춰지지 아니한 곳, 이는 타락상을 현저히 나타내는 지역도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명령하신 땅끝은 당시의 땅끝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시대의 땅끝이 아니라 파급된 땅끝입니다. 사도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도 사도행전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있으니까 하자 하고 바로 직대입하면 안 됩니다. 바로 복사하여 쓰면 오히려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도교회가 서자 3,000명, 5,000명인 것을 보고 우리도 3,000명, 5,000명 하자는 식으로 하면 말뜻을 못 알아먹은 겁니다.
지금 코로나19로 단지 숫자 노름을 했던, 지금까지 숫자 노름을 했던 것이 무용지물인 것이 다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아무런 힘을 못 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것도 쓰셔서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리셨습니다. 생각할 점이 참 많습니다. 숫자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나님의 말귀를 못 알아먹으면 교회는 수를 늘려도 힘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사도시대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사도들이 살아있을 동안 당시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져야 하니까 지금과 달리 속히 이루어진 것입니다. 금방 3,000명, 5,000명, 또 여기저기 교회가 섰습니다. 그걸 가지고 오늘도 복제하면 안 됩니다. 사도들이 살아있을 동안 이루어져야 하니까 예수를 믿고 교회로 형성되는 것도 긴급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 때문에 세례를 받기 직전, 전후에는 초능력도 동반된 것입니다. 비상시기라서, 그리고 계시 시대라서 꿈이나 환상 등 기적 등이 동반되었습니다. 이곳저곳 땅끝까지 긴급하게 교회가 확산되어야 하기에 환상이나 기적 등 초능력이 동반된 것입니다. 또 구약시대와 같이 여전히 계시하시던 때라 초능력이 동반되었습니다. 특히 사도시대라는 점은, 또 비상시기라는 것은 사도들이 전한 말씀이 곧 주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속히 확증하시기 위하여 초능력이 동반되었습니다. 당시도 오늘처럼 많은 사람들이 내가 전하는 말씀이 성경이다, 혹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했을 것 아닙니까? 대표로 영지주의 같은 경우 똑같은 예수님을 놓고도 예수님의 신성만 아주 강조하여 이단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신이고 완전한 사람인데 신만 강조하지 사람이라는 것은 무시하여 결국 강단에 설 수 없었습니다. 사도시대 당시도 벌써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내가 받았다는 거짓 사도들이 있었던 겁니다. 직접 받는 시대니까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초능력을 행사하도록 한 자들이 과연 사도나 대언자임을 확증하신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그렇지 않는 것은, 오늘날에는 성경 계시를 자꾸 연구하고 파고들고 하면 거짓 선지자, 거짓 선생들, 거짓 목사를 다 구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를 중심한 대언자들, 목사들이 과연 하나님을 대언하는 대언자라는 것을 당시에는 속히 확증한 것입니다. 속히 증명해 주셔야 혼란스럽지 않고 방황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교회를 이룰 수 있고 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또 이것이 복음이다 하는 것이 속히 확증되어야 혼란스럽지 않지 않습니까? 그 때문에 지금과 달리 초능력 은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기적, 환상 등이 동반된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 그런 기이한 현상이 많지 않습니까? 그건 속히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속히 확실히 증명해 주셔야 기록하기 때문입니다. 신약 성경은 다 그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여러 이단들이 이것이 말씀이다, 이것이 말씀이다, 내가 받은 것이 말씀이다 하고 분분할지라도 아니다, 이것이 복음의 말씀이다 하는 것을 속히 확증하도록 초능력이 동반되었습니다. 그것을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그게 신약 성경입니다. 신약 성경은 또 전부 구약 성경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하는 것을 구약 성경과 관련해서 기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잘 모르면 거짓 사도, 대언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이 구약 성경을 잘 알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본래 하나님의 말뜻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말만 붙잡고, 율법이죠. 구약은 전부 율법과 그와 관련된 글인데 율법의 외피만 붙잡고 율법에도 없는 여러 제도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가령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는 말씀을 안식일의 본래 뜻을 알고 지켜야 하는데 그저 일을 안 하고 쉬어야 한다는데 강조점을 두고 불도 피우지 말아야 한다 하고, 요즘 같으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층수도 누르지 말아야 한다고까지 했습니다. 누가 층수를 눌러주지 않으면 자기 집에 못 올라갑니다. 이것은 본래 안식일의 정신을 다 잃어버린 것입니다. 안식일, 이는 앞에서 방송한 15강의 내용을 보시면 좀 더 파악되실 것입니다. 구약시대 백성은 주께서 다 율법의 감시를 받으면서 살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율법의 제도가 아주 중요했습니다. 율법의 여러 제도들을 어기면 저주하셨습니다. 안식일이나 십일조나 여러 실정법의 제도가 율법이지 않습니까? 율법의 감시하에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교회답게 거룩한 사회답게 서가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신약시대에는 율법에서 자유롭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율법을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를 감시하지 못합니다. 자유롭습니다. 다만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자유를 가지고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시대입니다. 그것도 제도를 지키고 외피를 지키는 게 아닙니다. 법의 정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제도는 다 실정법으로 주셨으니까 당시 실정에서 벗어난 신약교회는 실정법으로 지키는 데서 자유롭습니다. 법의 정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를 힘입어서 지킵니다. 이게 지난 시간에 생각한 거죠.
율법의 핵심이 사랑이지 않습니까? 혼신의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이것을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만큼 못 지켜서 한입니다. 이게 신약에 살아가는 우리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신약 성경을 볼 때, 특히 사도행전을 볼 때 성경에 있으니까 하자 하는 말에 속지 마십시다. 성령 충만, 성령 세례, 초능력 등은 다 잘 말해야 합니다. 사도시대에 머물러 있는 교회가 참 많습니다. 속지 마십시다. 하나님의 뜻을 자꾸 알아가지 않고 멈추고 자꾸 종교 행위를 반복하면, 그러니까 알지 못하고 자꾸 신앙 행위를 반복하면 미신이 되기 쉽습니다. 괜찮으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 본래 오늘 교회를 이어서 생각해야 하는데, 그러나 오늘 잠깐 생각할 점이 사도행전 시대가 아니라는 점을 생각했습니다. 다음 시간, 내일은 교회를 말할 수 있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교회와 관련하여 생각할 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교회를 잘 모르면 우리가 엉뚱한 곳 힘을 다 소비해버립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깨달아가는 일을 멈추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감사합니다.